안녕하세요, 효주예요. 오늘은 엄마가 뿌까머리를 해주신대요.
네, 오늘은 뿌까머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가르마를 가운데로 타고 오늘은 번개 가르마를 한번 해볼게요. 앞에 머리에서 우리 사선 번개 모양을 생각하면서 사선으로 이렇게 갈라줄게요. 자, 그리고 끝머리에서 다시 또 반대쪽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끝머리에서 다시 사선으로 반대쪽으로 이렇게 고개를 더 숙여주세요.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마지막 번개 모양 만들고 뒤에 머리는 그냥 갈라서 반으로 갈를게요. 그리고 삐삐머리를 만들 거예요. 삐삐머리. 우리 삐삐머리는 많이 하죠. 그런데 맨날 삐삐머리 하니까는 조금 지루하니까 오늘은 다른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즘 삐삐머리 좋아해요?
네. 근데 그렇게 자주 하지는 않아요.
맞아요. 엄마가 여러 머리를 많이 해주죠?
네.
자, 이렇게 싹싹 모아서 머리끈은 되도록이면은 조금 단단한 고무줄로 해야 고정이 잘 돼요. 효주처럼 잔머리가 많은 친구들은 그런 거 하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끈을 두 개로 겹쳐가지고 단단하게. 자, 이제 벌써 다 해가요.
벌써요?
네, 벌써 다 해가요. 자, 이렇게 해서 머리 한번 칙칙 해서 잔머리 눌러주고, 자, 이제 여기에서 뿌까머리는 어떻게 하냐면 요 머리 하나 머리를 요만큼만 조금만 조금만 잡아서 따을게요. 세 갈래로 하나 둘 셋 하고 세 갈래로 따을게요. 간단하게 따을게요. 조금 잡아 당겨주면서 단단하게. 그래야 풀리지 않으니까. 어느 정도 따았다고 생각하면 끝에 머리를 하나 묶어줄게요. 자, 오늘은 색깔 있는 머리끈 한번 써볼게요. 오늘은 핑크색 포인트. 자, 됐어요. 그리고 요 머리는 이쪽으로 넘겨놓고 밑에 머리를 두 갈래로 갈라서 꽈배기 알죠? 꽈배기. 꽈배기 모양으로 꼬아주세요.
까배기 맛있죠?
자, 꽈배기로 꼬았어요. 꼬은 다음에 이 머리를 기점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 돌려, 돌려. 자, 꽈배기처럼 돌려주고 이제 여기에서 묶기만 하면 끝이에요. 자, 요거를 한번 묶어서, 근데 이 머리 따은 머리가 계속 걸리거든요. 한 번씩 이렇게 빼줘야 돼요. 묶을 때마다. 돌려서 빼주고, 또 여기도 돌려서 빼주고. <gasps> 벌써 완성했어요. 예쁘죠? 자, 그럼 이쪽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요만큼만, 조금만, 조금만 빼서 세 개로 나눠서 따을게요. 조금 단단하게. 자, 무슨 색으로 할까요? 이쪽은?
보라색.
보라색.
아니, 민트, 민트.
민트?
응.
초록색 아니에요?
민트 같지 않아요?
자, 그럼 어느 정도 묶었다 싶으면 고무줄로 짠! 벌써 다 끝나가네. 자, 다 됐어요. 자, 밑에는 무슨 모양으로 꼬으라 그랬지? 이거 무슨 모양으로 꼬으라 그랬지? 두 개로 갈라서 꽈배기! 꽈배기 모양으로 꼬아서, 자, 이 머리를 놔두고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돌려서. 자, 벌써 다 끝났네. 자, 요거 하나 머리로 머리가 하나 감싸면서 빼주고, 돌려서 감으면서 빼주고, 한 번 더 돌려서 빼주면 짜잔! 귀여운 뿌까머리 완성!
완성!
너무 귀엽죠? 다음에는 더 예쁜 머리로 찾아올게요.
안녕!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